세아, 안녕하세요. 세하우스의 세아입니다. 이번 편은 논란의 인스파이어를 갔다 왔는데요. 세슐랭 평점은 객실 사 점, 조식 사 점, 스플래시베이 삼 점, 주변 시설 사 점입니다. 그럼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세하.
저희는 지금 어디 가죠?
샐러디를 갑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호캉스를 가기 때문에 단기 다이어트.
왜냐면 호캉스 하면 바로 수영장이니까. 근데 우리의 몸은 수영복을 입을 준비가 안 됐어.
<laughs> 이번에는 인스파이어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인스파이어가 뉴스에 많이 떴잖아. 적자가 심하다고.
어.
근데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했대.
아, 그래?
어.
나는 망하기 전에 한번 가보자 해서 가는 줄 알았어.
<laughs>
<laughs> 문 닫기 전에 그래도 한번 가보자. 멋있어 보이던데. 나 이런 느낌인 줄? 아니, 샐러드 집도 브레이크 타임 있어?
나 프랜차이즈가 브레이크 타임 있는 거 처음 봐. 어, 랩도 괜찮네.
그럼 랩 하나 하고 포케볼 하나 먹어.
셋. 왜? 통일하는 게 낫지 않아? 포도? 이거 먹을까? 어차피 자기랑 나랑 따로잖아.
왜 그렇게 따로라고 그렇게 선 거?
<laughs> 단면 보여주려고. 오, 진짜가.
어, 하나 다 먹어도 배가 하나도 안 차겠는데?
음.
소스는 전부 넣어야지. 근데 확실히 나 살이 이제 좀 덜 빠지는 것 같아. 나이 먹었나 봐.
<laughs> 내가 볼 때는 살이 안 쪘는데?
아니, 요즘 야외 활동도 많이 줄고 맨날 앉아서 편집만 하다 보니까 배가 나오더라고.
음.
약간 직장인들이 왜 배가 나온다고 하는지 조금 이해를 하고 있어, 요즘. 예전 같으면 한 끼만 조금 덜 먹어도 바로 살이 빠졌거든? 아니면 한 번만 좀 푹 자고 일어나도 뱃살이 좀 쪽 빠졌단 말이야? 근데 어느 날부터 쭉 보는데 배가 약간 부어있는 거야. 어, 왜 배가 부어있지? 아직 생리 때도 아닌데? 하고 몇 날 며칠 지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살이 찐 거였어. <laughs> 배가 일도 안 찼어.
<laughs> 나 세 개?
제 딸기 몇 개 먹을래?
난 배부른데?
배가 불러? 이, 이, 이 배로 운동할 수 있어?
응.
이 차 스탑.
자기도 세 개야?
자기가 세 개만 먹는 데서 나도 세 개만 먹으려고. 나만 다섯 개 먹으면 좀 나만 돼지 같잖아.
<laughs>
아, 운동하기 귀찮다. 오늘 유산소도 하나요, 혹시 우리?
아니?
근데 살 빼려면 유산소 해야 된다는데.
아니, 땀나는 거 안, 안 하잖아.
음. 운동하면서 땀나면 기분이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뱃살이 나오지.
이 뱃살은 어쩔 건데? 이 뱃살은 뭔데?
자기 때문에 나도 유산소 못 하잖아.
원래 안 했잖아. 이 뱃살쟁이야.
아니야, 나 원래 했었어.
그래, 그럼 오늘 할 거야.
<laughs> 자기도 할 거야? 이렇게 할 거잖아.
<laughs> 원장이 어떻게 할 건데? Oh my god, 이게 몇 개요? 개무겁게. 다섯. 자기 가슴이 엄청 빵빵하다.
어제 가슴 운동했어.
아, 그래? 이따 벗어봐. 새장에 갇힌 새 같아. 성형 화이팅! 어.
깜짝이야. 두둔. 그동안의 영상은 없지만 육 일이 지났고요. 이제 저희는 내일 호캉스를 떠납니다.
나 다이어트 실패한 것 같아.
나도.
<laughs>
어차피 가족끼리 가는 건데 뭐.
맞아.
그리고 나는 어차피 시어머니 시아버지랑 가는 거기 때문에 비키니 못 입거든.
<laughs>
자기 팬티 수영복 입을 거지?
팬티 수영복은 뭐야?
근데 남자들은 맨날 이 바지만 입잖아.
그걸 팬티 수영복이라 그래?
I don't know the name. <laughs> 안 돼?
근데 왜 막 지어내? <laughs>
짐 쌀 거나 갖고 와 빨리. 그래도 운동은 열심히 했다라는 증거.
수영복 챙겼고요.
저는 그냥 이런 거 입을까 봐요. 이쁘겠죠? 젖은 옷 담을 비닐.
음.
나 뭐 입지?
최근에 샀잖아 옷.
그럼 내일은 뭐 입지?
최근에 샀잖아 옷.
뭐야?
난 읽을지 모르겠으나 책. <laughs> 제발 이번엔 읽자.
꿈이 너무 크시네요. 광고 타임입니다. 이번에도 모델하다 만난 템, 몸한템 타임! 이번에 제가 만난 아이템은 닥터딥 미네랄 바디미스트인데요. 이 제품은 등드름이나 가드름 같은 바디 트러블, 모공 각화증, 색소 침착, 기미 개선을 도와주는 아이예요. 사실 제가 이거는 거의 촬영장에서 뺏어오긴 했어요. 촬영장 가면 항상 광고주님들한테 물어보는 게 있거든요. 혹시 진짜 직원분들도 이 제품 써요? 효과 진짜 좋아요? 하고 항상 제가 물어보는데 찐 고객분들이 올려주신 비엔에이 사진 보면은 진짜 장난 아니다 하시면서 자신감 있게 실제 고객 후기 사진들을 엄청 보여주시더라고요. 짠! <laughs> 근데 my 남편 경환이가 이 등드름에 모공 각화증에 또 등드름을 오래 갖고 있다 보니까 색소 침착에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난 몰랐어. 내 등을 볼 일이 없으니까.
내가 맨날 이렇게 구박해도 별로 들은 척도 안 하더라고. 자기 눈에 안 보인다고.
<laughs>
어쨌든 제가 이렇게 하나를 뺏어가지고 매일 샤워 후에 내가 경환이한테 맨날 빨리 일로 와봐! 하면서 팍 뿌려줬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효과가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솔직히 이 변화를 보고 이 제품을 소개를 안 시켜드릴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본인 등의 변화를 직접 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등이 넓다?
<laughs>
<laughs>
맞아, 내가 거기에 반하긴 했어. <laughs>
아 근데 진짜 처음에는 진짜 놀랬어. 모공도 크고 뭐가 많더라고. 그래가지고 진짜 놀랬는데 자기가 해주기도 했지만 나도 또 따로 계속 했거든. 그러니까 진짜 훨씬 나아졌고, 그래서 이번 여름에는 풀파티를 <laughs> 보여줄 거야?
<laughs> 일로 와.
<laughs> 아니 근데 미네랄 워터는 원래 먹는 거 아니야?
아, 그 미네랄 워터 수?
어.
이게 왜 오빠 피부가 좋아지는지도 몰랐어, 여지껏? <laughs> 제가 그래서 정확하게 알아왔습니다. 여기에 하이퍼 미네랄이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하이퍼 미네랄이란 닥터딥만의 특허 제조법으로 이온화한 초미세 미네랄인데, 미네랄 성분의 입자를 축소화시켜가지고 흡수가 더 깊숙하게 슉슉슉슉 되는 거지.
어.
게다가 피부 세포 재생과 회복을 촉진시켜주는 이지에프까지 들어있어서 피부 재생력을 높여주고 근본적인 피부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피부 유수분 밸런스도 맞춰주고 피부 장벽 강화에 피부 재생력도 향상시켜주고 각질 주기도 개선시켜준다고 합니다. 어진 이거는 그냥 만능물. <laughs> 만능입니다.
그럼 먹기엔 아깝네.
아, 그치, 그치. 맞네. 피부에 양보하세요.
응. 근데 먹어도 되는지 한번 물어봐야겠다.
<laughs> 한번 먹어봐. 아, 오늘 얄미운데 한번.
<laughs> 아, 되긴 하지. <laughs>
그리고 우리가 비엔에이 사진을 직접 찍었잖아요. 근데 오빠 사진 보면은 정말 하루 만에 등이 울긋불긋하고 좀 오돌토돌하던 게 진짜 많이 가라앉은 거 보였어?
음.
그게 왜냐면 말이죠. 얘는 단 일 회 사용만으로 등 모공 및 각질 임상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입니다.
근데 얘는 진짜 처음에 뿌렸을 때 엄청 드라마틱했어.
맞아. 색소 침착 완화 임상이랑 피부 저자극 테스트, 여드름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것까지 인증이 완료됐다고 해요.
아, 그리고 사실 이게 진짜 사용법이 간단해서 너무 좋아. 그리고 이게 물이잖아요. 그래서 발라도 끈적거리지가 않아. 그게 진짜 좋아.
남자들은 조금만 끈적거려도 절대 정말 죽어도 안 쓰는 거 아시죠?
응. 맞아. 특히 여름에는 아, 안 돼, 안 돼.
이 마법의 물은 <laughs> 이건 진짜 직접 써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비밀 링크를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요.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가시면은 비밀 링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엄청 쫄랐어요.
제품을 사용하고 싶은 이유하고 기대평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세 명 추첨해서 바디미스트 한 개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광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짜잔! 씻고 왔고요. 아무래도 내일 수영장을 가기 때문에 좀 피부 관리를 빡세게 해놓고 가려고 합니다. 나이 먹으니까 이제 수영장 한번 갔다 오면 피부가 삭! 요즘 제가 많이 하는 팩 방법인데요. 엄청 가벼운 로션 있잖아요. 그거를 엄청 두껍게 발라요. 그리고 니베아를 살짝 위에 또 발라줍니다. 이게 어렸을 때는 너무 유분이 많으니까 이런 거 하면 트러블이 났거든요. 근데 이제는 나이 먹어서 유분이 부족한지 이런 걸 하면은 트러블이 들어가더라고요. 난 서른 넘었는데 요즘 피부에 트러블이 난다 하시는 분들 이 방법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몸에는 요거.
에이, 뒤돌면 안 돼. 자기 찌찌 지켜야 돼. 음. 근데 진짜 많이 좋아졌어. 난 솔직히 이렇게까지 좋아질 줄은 진짜 몰랐어.
나 알았는데.
대단하시네요. 신이신 줄.
<laughs> 삐까번쩍하다.
역시 세피. <laughs> 좋다잉. 과연 인스파이어 망빙의 가격은 칠만 팔천 원. 그래도 신라호텔보단 양심적?
얼리 체크인은 물어봤는데 객실 비용의 오십 퍼센트래.
응. 응.
<laughs> 체크인 웨이팅 시간이 좀 많이 걸려. 그래가지고 체크인 대기를 따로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저걸 해놓으면은 이제 카톡으로 알람이 오는 거지.
어. 응, 응. 체크인을 위한 체크인 대기다. 지금 체크인 시간이 좀 남아서 로비에 있는 카페에 왔고요.
인스파이어 사이트에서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면 멤버십을 받거든요. 그러면 인스파이어 내에 있는 식음료 매장 오 퍼센트 할인이 가능합니다. 스플래시베이도 네이버로 예약하면 십 퍼센트 가능해요.
음, 인스파이어가 물가가 후덜덜하기로 유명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 퍼센트가 꽤나 클 수가 있다.
우선 첫인상은 좋아.
어.
음, 좋아.
아니, 너무 기대가 없이 왔나봐. 좋은데?
음.
<laughs> 이번에는 이 층에 오로라를 보러 갑니다. 자기야, 여기 아레나도 있어, 아레나.
그러니까 클로카?
가도 돼?
<laughs>
어, 안에 되게 예쁘게 꾸며놨다.
그러니까 진짜 이쁘네.
음, 숙박 안 하고 그냥 하루 놀러 오는 사람들도 진짜 많대요.
응, 맞아.
근데 진짜 올만하겠다, 애기 데리고.
음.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우와. 대박 사건.
아, 와올만 하네.
진짜.
어.
우와.
입 벌리고 내려와. 우와. 진짜?
우와.
굳이 미국까지 그랜드 캐년 왜 가? 그랜드 캐년 여기에 있어요. 와, 진짜 크다.
한, 한 번 더 하지?
뒤졌어.
<laughs> 이거 봐.
여기가 마이클 조던의 레스토랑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 층이 노는 게 진짜 많네. 먹을 것도 많고.
음. 그냥 안고 있을 거야.
음, 맛있다.
골뱅이 소면 면이 특이하다.
그러게. 엄청 두껍네, 면이. 골뱅이 소면 소스가 특이하다. 칼국수 먹을 때 주는 빨간 소스 뭐지?
다대기?
어, 다대기 소스 느낌 나.
음.
저희는 포레스트 타워 쪽에 있는 객실에 묵습니다. 룸투어 시작합니다. 어, 제가 먼저 훅 둘러봤거든요. 진짜.
<laughs>
약간 여기는 힙한 느낌이야. 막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닌데 되게 힙하고 엠지 느낌?
음.
그러면 여기부터 시작할게요. 짜잔! 우선 화장실입니다. 아니, 화장실 진짜 넓어.
음.
들어오자마자 엄청 큰 bathtub이 있고요. 아니, 진짜 커! 성인 여자가 이렇게 들어와도 되게 넉넉한 사이즈야. 어? 좋다. 가끔 이런 거 있는데 막 되게 좁은 데 있잖아.
음.
오, 샤워실 있고요.
오, 저거 센스다, 센스.
이렇게 한 번씩 쉬어줘야 된다고 이제. <laughs>
아, 그리고 샤워실도 진짜 넓다.
음, 샴푸, 컨디셔너, body wash 있습니다. 그리고 toilet 존. 아, 체중계.
<laughs>
이런 걸 왜 둔담? <laughs> 세면대도 스플릿 돼 있고요. 그리고 hand wash, 바디로션 있습니다. 빗, shower cap, sanitary bag, vanity kit, emery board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오면은 짠! 엄청 큰 옷장이 있어요.
슬리퍼는 미리 신고 있습니다. 오, 바느질 세트 있어.
오.
짠! 짱 큰 침대 있습니다. 아니 진짜 여기 디자인 너무 힙하지 않아? 약간 베가스 느낌 나, 베가스.
어, 그러게. 근데 이게 아마 좀 연식이 되면, 어.
음, 촌스러워질 것 같긴 하다.
음.
하지만 지금으로선 괜찮다.
음.
오랜만에 삼성 티비가 굉장히 크게 있고요. 커피 머신, 전기포트 다 있습니다. 여기 보면 미니바도 있고요. 이 미니바에 커피 캡슐, 티백은 무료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이외의 것들은 건들면 안 된다. 이 밑에 칫솔이랑 충전기 이런 게 있어요. 이것도 까면 다 돈이다. 충전기 빌려주는 서비스가 없나 보네, 그럼.
그런가 보다.
여러분, 여기는 진짜 하나하나가 다 추가입니다. 이렇게 냉장고도 있고요. 굉장히 이쁜 컬러의 소파도 있고요. 음, 꽤나 화보 같잖아.
<laughs>
여기가 색감 배치를 진짜 잘했어. 여기는 이렇게 오렌지색. 아, 손비서. 내가 말한 거 있잖아. 했어?
아, 제 롤렉스요? 결제했습니다.
어허. <laughs> 그리고 대망의 view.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요즘 힙한 공장 view라고 성수 느낌이 노출 콘크리트 view야. <laughs>
저쪽 딱 너머로 바로 해변인데 너무 아쉽다.
맞아. 그니까.
여기는 차량 등록을 내가 직접 해야 돼. 어, 어, 주차 등록 최대 한 대까지. 실내 수영장도 예약을 하고 가야 돼. 실내 수영장하고 웰니스 클럽은 숙박객만 이용 가능합니다. 거기는 아마 붐비지 않을 것 같아.
음.
근데 저 스플래시 베이는 숙객 아닌 사람들도 이용할 수 있어서 좀 더 붐빌 것 같아.
음.
우리는 스플래시 베이 하프 데이를 예약했습니다. 네이버 예약으로 모멘텀 멤버십 이용해서 예약을 하면은 삼만 삼천삼백 원인가? 한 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네.
삼 층으로 돼 있지만 일 층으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요 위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쭉 연결된 거, 이게 이번에 새로 오픈한 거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존쟁 꿀잼이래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사 층에서 타서 사 층에서 내려.
응.
그러니까 무한 반복이 가능해. <laughs>
개꿀. 여기가 이제 성인용 풀장입니다.
굉장히 작죠? 여기가 이제 어린이 전용.
아! 짜잔, 유수풀. 그리고 여기 카바나도 있는데요. 카바나는 카바나 세트 메뉴만 있대요.
그리고 모멘텀 멤버십이 있으면은 삼십육 개월 이하는 조끼 무료, 타월 한 장 무료, 선베드는 원 플러스 원이라고 합니다.
어.
오아시스 공원 빌리지가 밖에도 있는 매장이래. 근데 이제 안에서도 이용 가능한데, 그래서 오히려 이제 밖에서는 비싸지만 안에서는 좀 싸게 느껴진다.
음. <laughs>
어, 감자튀김 육천오백 원.
어.
짜장면은 좀 이상한데.
수영장 물가 생각하면 괜찮다.
음.
<laughs> 어떻게 놀 준비 됐나?
깨끗해졌지?
와, 근데 눈 진짜 깨끗해졌어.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티 하나도 안 나죠?
음.
음. 어디 이제 재밌게 놀아볼까요? 타고 왔어요.
우선 아쿠아레이스는 타고 왔는데, 아, 들은 것보단 좀 애매했어요.
아. 약간 애매모호.
네. 저희가 총 두 번 탔거든요? 세 번 이상은 아닌 것 같다.
아, 우선 너무 짧아.
그리고 이게 확실히 그 한 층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스릴감이 좀 적어.
맞아, 이게 그냥 와! 와! 와!
어.
와! 도착.
어.
<laughs>
근데 독특하긴 해. 응.
정말 물이 나를 밀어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게 느껴져가지고 어!
맞아.
이거 좀 색다르긴 하다 하긴 한데 뭐 하나 때문에 여기를 온다는 아니야.
어. 여기 두 번째 놀이기구 스플래시 트위스터를 타러 왔습니다.
레고 레고. 안 무서워? 재밌어?
어, 재밌는데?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어, 뻥이지? <laughs>
<laughs> 물 먹었어? <laughs>
경환이가 한 번 더 타러 갔습니다. 해말 댄스. <laughs> 해말. <laughs> 어깨가 너무 넓으면 안 타죠. 무릉도원이세요? <laughs>
사람들이 이 풀에 많은 이유가 있었어. 여기가 따뜻해.
조금 안 좋아.
아, 여기가 파도가 생기는 곳입니다. 오, 어때?
이것도 살짝 애매해.
<laughs> 이거 어떻게 들어왔지? 잠깐만, 한 판씩 해야 될 것 같아. 와.
열심히 놀고 씻고 나왔고요. 아무래도 수영장은 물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좀 관리 좀 해주려고 합니다. 원래는 저는 팔 위주로만 뿌리긴 했는데 오늘은 수영장 갔다 왔으니까 좀 전신에 좀 뿌리려고요. 증정식. 형 이거 쓰십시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이게 그거, 오, 한번 써볼게.
어, 오빠 등 좋아졌다고 쓰고 그겁니다. 그냥 샤워하고 몸에 물기 닦고 뿌리면 돼.
음, 바로 뿌리는 거야?
어, 어. 그러면 끝.
아, 이게 바디 전용이네.
어.
형 바디로션 안 바르지? 나?
겨울에는 바르고 이제 이제 좀 따뜻해지니까 안 바르려고.
어.
근데 쓰다 보니까 약간 중독되긴 하더라고.
이제 안 쓰면 간지러워. 나 옛날 어렸을 때 겨울만 되면 여기가 막, 난 그래서 예전에는 약간 뗀 줄 알았어.
맞아, 나도.
그래서 우리 사우나 가고 막 그랬어.
아니 먹어. 야.
요즘에 소주가 약해.
근데 요즘 젊은 애들이 술을 잘 안 마신대. 그냥 마셔도 정말 가볍게 한 잔 이런 걸 즐기지 heavy drinker가 많이 줄, 줄었대.
왠 줄 알아? 엠티를 안 가서 그래.
내가 엄청 술은 이렇게 마시는 거구나.
엄마 그냥 안고 싶어. 나 마지막 사 인 했었거든?
<laughs>
그래서 그 네 명에서 마지막으로 짠! 했단 말이야. 그 다음부터 기억이 없어. <laughs> 안심. 찬이 맛있다.
응, 깔끔해. 근데 공원이 되게 크다.
크긴 한데 뭐가 안 보여.
<laughs> 조금 밝을 때 오는 걸로. 우와! 여기도 고래 있다. 아니, 씨유 여기 왜 이렇게 fancy해?
와, 너무 좋은데?
우와, 세테리어, 세테리어. 가정의 달 해가지고 이런 패키지 안에. 음.
수수께 카레는 있다.
어! 여기가 아르테 뮤지엄이랑 비슷한 뮤지엄인데 여기는 우주 뭐 그런 게 theme이라고 해요.
약간 일반 뷔페 느낌?
음, 일반 뷔페 느낌.
맞아, 맞아. 음, 음식도 맛있다.
맛있어.
음.
그게 뭐야?
딱 뭔가 양식, 한식, 일식 이렇게 테마별로 다 있다.
음. 맞아.
그러니까 종류가 엄청 많아.
음. 이거 어향두부 먹어봤어? 이거 맛있다?
중식이 제대로야.
어, 맞아.
음.
여기 생맥주 무제한이야. 근데 어, <laughs> 디너에는 와인도 무제한인 것 같더라고.
이건 낮술도 아니고 아침술이네. 음.
총평 타임!
<laughs>
이렇게 인스파이어에서 일 박 이 일을 머물러 봤는데요. 우선 인스파이어의 가장 특별한 포인트죠. 부대 시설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죠?
우선은 스플래시 베이라는 약간 워터파크 같은 실외 수영장 있잖아.
음.
내가 볼 때는 아이랑 오면은 괜찮아.
응.
근데 아이도 너무 어린애는 안 돼요.
아, 이게 약간 애매한 게 너무 어려도 좀 그렇고 한 열 살 이상 돼도 좀 그래.
음. 그리고 어른들은 라이드가 두 개 있지만 그렇게 막 스릴감이 있진 않다.
음, 그리고 가격 자체가 저렴한 건 아니다 보니까 차라리 어른들은 그 돈으로 캐리비안 베이를 가는 게, 나머지는 실내 수영장, 헬스장이죠.
헬스장은 그냥 일반 리조트 느낌입니다.
음.
그리고 기구도 괜찮고, 그리고 실내 수영장은 헬스장에서 보이더라고요.
음.
그냥 나쁘지 않은 정도?
음.
그리고 객실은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
음.
우선은 화장실도 엄청 넓고 침대도 엄청 넓어가지고 좀 아쉬운 거는 view이긴 한데, 인스파이어가 포레스트 타워, 선 타워, 오션 타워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음.
포레스트 타워랑 선 타워를 추천합니다.
음.
왜냐면 이 두 개가 이런 부대시설 그리고 레스토랑하고 좀 가깝습니다. 근데 포레스트 타워랑 선 타워는 좀 view가 나오진 않아요. 근데 포레스트 타워도 앞쪽 라인 있잖아.
음.
거기는 view가 그래도 동해 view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
약간 복불복이다. 마지막으로 놀이시설과 식당들.
각오하고 오셔야 돼요.
네.
굉장히 비쌉니다.
음.
아, 그리고 놀이시설은 진짜 좀 많아요.
볼링장도 있고 오락실도 있고 르스페이스도 있고 해가지고 생각보다 놀이시설이 다양하게 있어서 애들을 데리고 온 부모님들도 충분히 놀 수 있다.
음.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쫙 하자면, 저는 어른들끼리 오는 거는 영종도에 왔어. 와서 데이트를 하는데 어 시간이 좀 비네 했을 때 잠깐 와가지고 르스페이스 정도를 즐긴다던가 아니면 앞에 공원을 걷는다던가 그 정도?
음.
<laughs> 를 추천드리고요. 나는 저학년 정도의 아이가 있다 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추천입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댓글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람, 안녕.
안녕!